짤짤이, 짤짤이.
오, 우리 짤짤이도.
그래, 이거 뭐야, 이거?
짤짤이 이게 뭐야?
우와, 이거 뭐 막 신기하게 생겼네?
오, 손잡이를 쥐었어.
트로피다, 트로피.
신기해. 우리 짤짤이.
일단 좀 옆에 공간 있는 대로, 어, 공간 있는 데서 가지고 놀아.
우와, 짤짤이가 스스로 지었다. 짤짤이 이게 뭐야? 어?
운동하느라 힘들지? 시원한 거 한 잔해.
그래. 한, 한 잔에.
자, 한 모금 하세요. 이거 입, 입에다가 해갖고 막 쭉 빨면은 시원한 물 나온다? 오, 오, 오.
어, 먹어봐.
입 찔렸어. 아, 해봐. 이거.
어, 입에 넣으려고 하니까 고개를 돌려.
어, 빨아먹어.
오, 그렇지. 그렇지. 질겅질겅 씹고 있는 것 같은데?
응.
쪽쪽 해보세요.
질겅질겅 하고 있어.
응?
올라갈 기미가 없는데?
그냥 물고만 있다. 어?
이상해? 어? 너,
마신 것 같은데?
어, 그런가?
좀 마셨어.
오, 우와, 뭐야?
좀 빨아 마셨어. 헉, 방금 전에 좀 빨아봤어.
아, 너 지금 보리차 즐기고 있구나, 방금. 처음 먹는 맛이라.
한 모금 해봤어.
그래, 위로 물이 올라갔네.
자, 한 번 더 먹어봐.
어?
어.
오, 입에 물이 좀 고인 것 같다.
응.
침이니?
먹었어, 먹었어. 조금 빨아 먹어봤어.
어, 이, 익숙한 맛이 아니야.
어때? 맛이 괜찮지? 이거 보리차 이거 맛있는 거야. 고소하니 아주 맛있어요. 어때? <laughs> 짤짤이?
<laughs> 고장났어.
<laughs> 처음으로 보리차를 맛본 짤짤이. 오, 이것은 대체 무슨 맛일까? 음미하는 짤짤이. 음, 오, 마셨어, 마셨어.
어, 어땠어? <laughs> 손 팔락팔락 하는 맛이야?
오메, 나 여기 제 저장, 저장, 저장 용량이 모자란데.
그럼 여기까지 해요.
자, 여기까지.